부모라 그러면 저 형제 모두의 부모인데 저 혼자 여기에 모셔놓고 그때마다 어, 저 혼자 여기 와서 한다는 거는 의미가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위패를 모시는 자체는 긍정적이지만 나 혼자라는 것은 아니다.
부모님은 나만의 부모님이 아니라 모든 형제들의 부모님인데 이런 생각은 큰 착각이에요. 내 부모님은 나만의 부모님이에요. 그러니까 내 어머니하고 나하고 갖고 있는 추억은 다른 형제들은 공유 못합니다. 나는 어머니가 저런 분이야 라고 생각하지만은 다른 형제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요. 전부가 다. 똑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큰 착각을 하는 것은 부모님을 우리가 공유하고 하고 있다는 생각은 그거는 큰 착각이에요. 부모님은 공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개개인에게 부모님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첫째 아들 나이가 삼십이다. 그러면은 그 어머니도 나이가 삼십이에요. 왜냐하면 첫째 아들을 낳았을 적에부터 엄마가 되었으니까는. 둘째 아이의, 아이가 나이가 스물다섯이다. 그러면 둘째 아이의 어머니는 스물다섯이에요. 각자 나이도 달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 근데 참 이상한 거는 뭔가 위패를 모실 적에는 우리 공동의 부모이니까 다 같이 합의를 봐야 된다는 생각들을 자꾸 하는데 그 사람들은 그런 식으로 하라 하고 나는 내 부모를 모시면 되는 거예요. 자꾸 부모를 공동의 것이라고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. 부모는 나, 나눠 가질 수가 없어요. 부모를 갖다가 뭐 형제가 다섯이라고 다섯으로 나, 나눌까 그럼? 언제 부모가 다섯 명 형제에게 골고루 사랑을 다섯으로 나눠서 줬어요? 여러분들은 자식이 있으면 자식 숫자대로 이렇게 사랑을 나눠서 줍니까? 안 그러죠? 한 명 한 명한테 최선을 다해서 주잖아요. 백 퍼센트 다 주잖아요. 나눠지는 게 아니잖아요. 그런데 왜 부모를 공유하려고 하냐고. 이런 생각부터 좀 버려야 돼요. 부모는 공유가 되는 존재가 아니에요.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은 여동생이 오빠가 너무 엄마한테 함부로 해가지고 나 오빠하고 상종 안 할 거야. 근데 오빠는 자기 어머니한테 함부로 한 거지 여동생 어머니한테 함부로 한 적은 없거든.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? 그건 싸울 일이 아니라고.